네, 안녕하세요. 키네틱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영상에서는 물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할 것 같은데, 물이 왜 중요하냐? 음, 그리고 또 특별히 운동을 하는데 물이 왜 중요하냐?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이 왜 중요해? 물이 왜 중요해? 물은 그냥 중요해. 뭐냐, 몸이 칠십 퍼센트 물이에요. 그냥 물을 먹어야 돼. 어, 그냥, 그냥 살려고 먹어야 되는 것도 있고, 어, 뭐 먹으면은 뭐 기분이 일단 좋아지고 몸 안에서 독소도 좀 덜 쌓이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근데 운동으로 쳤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충제 중에 크레아틴을 되게 먹으라고 가-, 좀 강요하는 타입이에요. 이제, 이제 내가 운동법을 가르쳐주는 사람한테 크레아틴 먹으라고 이제 추천을 해줘요. 크레아틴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를 좀 나중에 더 할 텐데, 크레아틴이 뭐냐면 몸에 이렇게 좀 이제 축적이 되면 크레아틴이 근육에 물을 빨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근육으로 빨아들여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체내에 있는 수분이 빠져요. 그래서 이걸 지탱하기 위해서 물을 더 많이 먹어야 돼요. 음. 그리고 운동을 할 때 그거 아시죠? 왜 근육은 이게 피이긴 하지만, 이게 다 피지만 수분이란 말이에요. 근육은 수분이야. 근육은 수분이고, 그렇기 때문에 근력은 수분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수분이 많으면은 그 근력이 일단 더 세요. 물이 없는 것보다 몸에 훨씬 세요. 그렇기 때문에 운동 그 수행 능력이 더 좋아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음, 운동을 할 때 뭐 음식 소화도 굉장히 도와주고 이렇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엄청 굉장한 뭐 이런 게 있는 건 아닌데, 물을 안 먹어요. 요즘 사, 사, 사회인들이 뭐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술 먹고 음료수 먹고 이런데 정작 중요한 물은 안 먹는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물을 먹으면 어, 살이 빠집니다. 이게 왜 빠지냐? 이게 표피에 물이 있잖아요. 수분이에요. 이게. 이게 다 수분이란 말이야. 자, 프로들을 비교해 볼게요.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바디빌딩 프로들이 이제 시합 나가면 굉장히 빡세잖아요. 막 선 막 입고 막 이래요. 이게 왜 그러냐? 표피에 수분을 다 그냥 빼는 거야. 어떻게 빼냐? 몇 가지가 있는데 일반인으로 할 수 있는 게, 몸의 수분, 이 표피에 있는 수분을 빼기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물을 더 마셔야 돼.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? 몸이, 아, 이 새끼가 물을 많이 먹네? 그러면은 물이 일단 많으니까 물을 저장해둘 필요가 없겠다라는 그런 결론을 하, 결론을 내리게 돼요, 몸이. 그렇기 때문에 이 피부 바로 아래에 있는, 피부 조직 아래에 있는 수분을 배출하기 시작합니다. 어, 그러니까 뭐, 뭐 진짜 딱 봤을 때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사람들 막 딱 하면 막 근육 선 막 있고 막 그런 거를 하려고 물을 안 먹고 이러는데, 반대로 물을 더 드셔야 돼요. 물을 더 드셔야지 체내에는 수분이 많이 공급은 되는데 표피 수, 표피에 있는 수분은 좀 빠져나간단 말이에요. 어느 정도. 그렇기 때문에 몸이 더 좋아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도 있고, 어, 그래요.
그래서 물을 좀 많이 드셔야 되고, 여자분들도 이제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물을 많이 먹어야 되고, 물이 이제 또 지방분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제 지방분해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게 많으면 수분이 좋아요. 술 이제 뭐 이제 드세요. 음. 이제 수분 많이 드세요. 그래서 좋은 겁니다.